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. 어린 자녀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 자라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물빛 퀴즈 프리티는 연합예배로 아로마 오 층에서 드립니다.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. 전교인 명랑운동회로 일부 예배는 본당에서 드립니다. 필리핀 단기선교팀이 일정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귀국하였습니다. 후원과 기도로 동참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전교인 명랑운동회가 십일 일 주일 오전 열 시 성황 스포츠센터에서 있습니다. 참석 신청은 오늘까지 큐알코드 및 안내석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경품 및 후원금 접수는 안내석에서 해주시고 관련 문의는 권성균 장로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물빛 토들러 봄 성경학교 하나님을 사랑해요가 이십사 일 토요일부터 이십오 일 주일까지 본당 일 층 토들러실에서 진행됩니다. 대광시편 나의 신앙고백 참가자를 모집합니다. 개인의 신앙고백을 주제로 디카시, 그림, 캘리그라피 등을 활용한 작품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까지 모집하며 신청자에 한해서 맞춤 액자를 제작해 드립니다. 전시는 십 일 토요일부터 아트공간 이음에서 진행합니다. 문의는 황금종 전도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순천노회 제삼십사 회 어린이대회가 십칠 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순천 북부교회에서 진행됩니다. 이미용 봉사가 오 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아로마 요양원에서, 십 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광양시 국립노인전문요양병원에서 진행됩니다.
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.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
처음에 집에서 혼자 애기 보면 할 게 한정적이어서 막막했는데 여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육도 하고 이제 친구들도 보고 육아 공유도 하고 그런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또 하엘이랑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맛있는 간식을 잘 준비해 주셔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아이한테도 그렇고 저희한테도 그렇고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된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이런 좋은 프로그램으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.
아로마 합창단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. 몽골 선교팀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당회실에서 진행됩니다. 더 나눔 반찬 모임이 십이일 토요일 주방팀 오전 아홉 시, 배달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교회 식당에서 진행됩니다. 최성규 집사, 정덕래 권사님의 장녀 최정서 청년의 결혼식이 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부산 다비다 웨딩홀 삼 층 그랜드볼룸에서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축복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새가족 배춘옥 박금래 성도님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십 일 독서 오월의 책 생각의 도약 참여자를 오늘까지 모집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큐알코드를 참고해주세요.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.